안녕하세요. 대소문TV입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요. Dead cat bounce인가 롱인가 숏인가 아니면 지금은 조정에 대비해야 할 때, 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뉴스 많이 보시면 dead cat bounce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Dead cat bounce는 이렇게 하락장에서 중간에 이렇게 탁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요런 모양이 되죠. 요런 모양이 되는 게 dead cat bounce입니다. 롱은 아시죠? 앞으로 올라갈 거에 베팅을 하는 거고, 숏은 내려갈 거에 베팅을 하는 거죠. 저는 숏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현 시점이죠. 현 시점에 숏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파트 투자라고 할 수 있죠. 투자의 특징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몰빵입니다. 몰빵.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액 자체가 비싸요. 그래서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분할 매수라든가 분할 매도 이런 게 안 되죠. 일단 몰빵입니다. 이게 자산이 아주 많으신 분은 충분히 뭔가 부동산을 구입하시고도 또 다른 여유 자금으로 다른 걸 하실 수 있겠지만, 대부분 일반적인 분들은 아파트를 구입하게 되면 다른 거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왜냐면 가액 자체가, 절대적인 금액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이 금액에 대해서 몰빵이라고 표현을 했고, 또 하나 영끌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돈을 다 모아서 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시간입니다. 가장 큰 특징이 주식이나 코인 같이 내가 오늘 사고 당장 내일 팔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니라는 거죠. 아파트 거래는 느리고 매수와 매도의 시간이 되게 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2년 이상을 보죠. 이유는 아실 겁니다. 세금 때문이죠. 2년 이내에 팔게 되면 사실은 양도소득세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수익이 수익이 아닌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 투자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2년 후에 과연 2년 이상이죠. 최소 2년 이후에 시장 상황이 좋을 것인가에 대한 냉정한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상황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요즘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요즘 뉴스 보면 거래량 얘기 정말 많이 나오죠. 많이 올랐다. 5천 건이 넘었고 이제 6천 건도 넘을 것 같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옵니다. 위에는 이제 전체 기간이라 한 2006년도부터 표고요. 아래는 이걸 확대해서 10년분으로 해서 2014년부터의 거래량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죠. 그냥 확대만 해놓은 겁니다. 자, 먼저 보시면 우리가 불장이라고 했던 시점이 바로 여기에요. 불장이라고 했던 부분이 바로 여기고 이쯤이죠. 이쯤.
이때 한번 거래량 보시면 최대 15,000건까지 갔었어요. 일단은 뭐 10,000건은 그냥 우습게 갖고 이제 되게 빨간 선이 많죠. 빨간 선이 평균 거래량보다 많다는 걸 표현하거든요. 자, 최근 거래량은 요겁니다. 실제 눈으로 봐도 뭐 우리가 폭등장 또 한참 상승을 했던 이 폭등 전에 상승했을 때도 다 빨간색이죠. 요런 거래량에 비해서는 지금 거래량이 늘었지만 낮다라는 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요거 보시면요. 용산구는 뭐 금액은 다 빼고 99%, 전고점 대비 99%, 서초구는 98%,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전고점에 거의 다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 폭등장 최고 가격에 지금 폭등장 이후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는데 이 폭등장 최고 가격까지 지금 거의 도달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조만간 돌파도 할 수 있겠죠. 요런 상황입니다. 자, 요거를 제가 재밌는 한번 생각의 전환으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무슨 부동산 얘기하는데 갑자기 비트코인 차트를 갖고 왔냐 이런 얘기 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 차트를 보는 순간 요즘이랑 너무 비슷해서 한번 참고만 해보시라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쉽게 생각해서 첫 번째 거래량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비트코인 첫 번째 폭등했던 시절이죠. 2021년도에. 자, 2021년도 폭등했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이만큼입니다. 좀 높죠. 자, 그리고 나서 폭락을 한번 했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보시면 22년도 폭락장이라고 한번 대입을 해보시면 내려갔죠. 그리고 나서 23년 계속 빌빌거리다가 23년 후반, 저 후반부터 뭐 본격적인 거는 올해죠. 올해 초부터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전고점까지 왔다고 하죠. 거의 이 차트랑 너무 비슷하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는데 이 시점의 거래량을 보면 조금 작습니다. 눈으로 보셔도 거래량이 좀 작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아까 보셨던 서울 거래량 보시면 폭등기의 거래량과 지금 현재 거래량이 분명히 가격은 올라가고 있지만 절대적인 거래량 수치는 좀 작다고 보여지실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미래는 요 지점에 지금 현재 저희가 있잖아요. 전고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세 가지로 알 수 있죠. 셋 중 하나가 되겠죠. 첫 번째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1번이고 아마 지금 매수를 하신 분들은 가장 원하시는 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분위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가다가 꺾이는 지점이 되겠죠. 이게 2번입니다. 3번은 이 차트처럼 바로 떨어지는 게 아마 나오는 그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1번 가능성보다는 2번 쪽이나 3번이 높다고 보는데 아마 2번이 아마 분위기상으로는 가장 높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저는 길면 석 달 정도면 아마 이 흐름이 조금은 변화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차트를 보시면서 요게 전형적인 dead cat bounce거든요. 하락장에서 큰 흐름에서 하락을 할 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게 전형적인 dead cat bounce인데 제가 뭐 비트코인이랑 똑같이 움직일 거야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걸 보시면 일단은 이건 과거 일이니까 떨어졌다가 dead cat bounce 때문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이제 어느 지점을 찍고 올라가서 전고점을 돌파했죠. 전고점이 여기니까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그리고 현재는 또 과거 전고점 정도 수준까지 왔네요. 비트코인은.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라는 거에 제1 목표이자 가장 추구하는 게 뭐죠? 수익이죠. 수익. 자, 수익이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다가 내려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보면 지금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은 여기거든요. 자, 여기서 사면 전고점을 언젠간 돌파를 하겠지만 이 전고점 돌파를 했을 때 요만큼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윗지점 여기죠. 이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조정이 진짜 생겨서 내려간다면 한 요 정도에만 사도 나중에 다시 전고점을 돌파한다면 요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수익의 규모가 훨씬 커집니다. 물론 뭐 사람들은 바닥을 잡고 싶어 하겠지만 바닥은 아무도 알 수가 없으니까요. 지금 시점은 리스크에 비해서 기대 수익은 낮고 위험은 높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뭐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매수를 할 예정인데 25년 상반기까지 분위기를 보고 매수를 할지 결정하고 만약에 안 좋다면 25년 하반기에서 26년 초에는 무조건 살 거다. 이때는 그냥 무조건 가격이 어찌 되었든 올라있든 내려있든 나는 살 거다. 27년부터는 상승 분위기로 가고 약 한 뭐 30년에 가까운 29년이나 30년쯤에는 이제 상당히 높은 폭의 상승이 있을 거라고 부동산 사이클이죠. 어떤 부동산 투자의 그 큰 10년 주기를 생각했을 때 그런 흐름으로 갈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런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기다려야 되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충분히 자금의 여유가 있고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자금의 여유가 있고 혹은 혹시 시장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버틸 수 있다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길게 보유할 수 있다면. 근데 만약에 진짜 투자 목적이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2년 후까지 계속 오를 것이냐, 계속 올라가냐, 이 부분에 대한 고민과 우리가 현재 수익과 위험을 놓고 봤을 때 저는 기대 수익은 낮고 위험은 높아진 현재 상황에서는 사실 투자 관점으로는 약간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런 시점에서 투자를 하고 싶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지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가장 선호하는 위치, 지방도 선호하는 위치가 있습니다. 서울의 강남처럼 각 지방의 선호도가 높고 가격이 좀 덜 오른, 요런 곳을 찾아서 매수를 해둔다면 2년 후라는, 최소 2년이라는 거래 사이클을 생각을 해보면, 물론 서울에 지금 똘똘한 한 채만큼의 그 수익률의 차이는 분명히 생기겠지만, 저는 현 시점에서는 수익을 최대한 추구하고 위험을 낮춘다면 저는 지방의 좋은 위치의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매수하려고 하는 시점에 도저히 서울 쪽에 주택이 너무 많이 올라 버렸다. 제 예상과 다르게 조정이 미미하거나 조정이 나오지 않아서, 그렇다면 저는 이제 지방으로 갈 생각이고요. 원래 서울이 한번 오르고 나야 그 다음에 지방이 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고요. 만약에 제 생각대로 한 석 달 정도 안에 시장 분위기가 변경이 되어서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역시 매수 시점은 항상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매수 시점에 이제 서울 쪽으로 가려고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투자에는 각자의 방법이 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 원칙, 제 개인의 원칙이 있고요. 저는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은 다른 많은 분들의 영상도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상승을 얘기하는 사람, 하락을 얘기하는 사람, 저같이 자기 스타일을 얘기하는 사람들 많은 영상을 보실 텐데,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는 거고요. 본인이 하시고 그 결과도 본인이 책임을 지는 겁니다. 누가 맞다 틀리다를 논하는 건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요. 각각의 얘기에는 다 이유가 있고 다 맞습니다. 생각의 차이일 뿐이죠. 그걸 보시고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거나 혹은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